안녕하십니까, 시프트업 주주님들. 자, 일단은 제 영상 보셨던 분들 아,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이 좀 어느 정도 끝날 것으로 좀 보고, 그러고 나서 저점은 새롭게 이탈 안 될 거라고 좀 봤었는데, 트럼프가 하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를 안 좋아합니다. 너무 좀 미치광이 이미지라 그러죠. 그게 조금 너무 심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런 미치광이 같은 모습을 보여줌에 따라 시프트업이 이 피해를 좀 직격탄으로 맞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예. 그러니까 텐센트, 예, 시프트업에는 텐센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중국 관련된 거는 전부 다 그냥 그 나락을 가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텐센트는 자회사 에이에스비를 통해 시프트업 이 대 주주다 보니까 중국 엮여 있으면은요. 예, 지금 좀 분위기가 하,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백사 퍼센트 관세 부과 행정명령 결국에는 서명을 했습니다. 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, 그래서 미국은 맞으면은 더 강하게 맞대응 뭐 이러는데 중국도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좀 관세 전쟁이 중국이 어떤 입장을 나타내는지에 따라 좀 장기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관세 전쟁이. 그래서 일단은 이 중국이 삼십사 퍼센트 보복 관세 철회하지 않으면은 오십 퍼센트 관세를 더 물리겠다고 엄포를 놨는데 이거를 결국에는 서명을 한 거거든요, 트럼프가. 그래서 좀 이렇게 백사 퍼센트 달하는 이거를 서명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중국은 이에 대해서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그런 태도. 그래서 중, 중국이 좀 먼저 화해 요청을 하지 않으면은 이건 좀 장기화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해요. 트럼프는 이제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. 근데 먼저 다가갈 용의가 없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. 저는 이 말뜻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일단은 와야, 그래야 이제 그 협상이 일어날 거, 그 전까지는 계속 기다리기만 할 거다. 저는 좀 이 뜻으로 보이거든요, 지금 미국이. 그러다 보니까 아, 요거는 좀 중국이 하루빨리 좀 이 관세 전쟁을 좀 협상을 하는, 그래야 이제 좀 시프트업이 멈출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새롭게 저점도 뚫렸겠다. 원래 여기 저점이 뚫리면 안 되거든요. 에이피알은 안 뚫리고, 에이피알은 이제 두 번의 방어를 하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가고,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계속해서 지금 이 박스를 유지를 하잖아요. 여기 안 뚫렸어요, 저점이. 근데 이게 뚫리면 안 됐었거든요.
이게 지금 뚫려가지고 저항으로도 부딪히고 있고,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뚫리니까 저항으로 연장 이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에 따라 이거 공모가 반토막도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시프트업 공모가가 이거잖아요. 공모가가 육만 원인데 공모가 지금 반토막까지 만 이천 원밖에 안 남았거든요. 이 최저점 대비했을 때. 그래서 이거 관세 전쟁이 더 심해지면은 제가 볼 때는 이거 공모가 반토막가 반토막 부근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봐요. 삼에서 삼 점 오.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지지선은 사만 원이고요. 그래서 사만 원 안 깨져야 돼요. 제가 볼 때는요. 사만 원. 얘네들이 사 점 오 부근 오니까 방어를 했거든요. 이런 폭락 속에서도. 그 다음에 일 차적으로 한번 방어할 때 오만 오천 원 라인을 한번 방어를 했고요. 이렇게 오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 방어했거든요. 그럼 남은 게 여러분들 사만 원이잖아요. 사만 원 뚫리면은 삼에서 삼 점 오예요. 이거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실적이 다 이겨버려야 돼요. 시프트업 이번에 그 일 분기 실적이 일 분기 실적이라던가, 근데 그마저도 지금 일, 그 시프트업 일 분기 영업이익도 시장 컨센 하회할 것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분기까지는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분기 실적이 여러분들 보통 언제 나오죠? 팔월에 나와요. 보통, 보통은 일 분기가 오월에 나오고. 그러다 보니까 팔월까지는 지금 네 달 남았는데 네 달 동안 어 충분히 그런, 그런 기간 동안에 관세 협상이 제대로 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낙폭이 이렇게 심한데 삼에서 삼 점 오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가 있죠, 이거는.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사만 원 뚫리면 안 돼요, 이거는. 얘네가 그 오 점 오라던가 사 점 오 방어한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예, 사가 뚫리면 안 돼요, 이거는. 절체적으로. 그러니까 절대적으로. 그래서 일단은 시프트업 잡았다가 좀 이 텔레그램에서도 좀 손절이 나갔고, 좀 이렇게 맨날 맨날 매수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. 어느 정도 좀 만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잘 챙겨가면은. 자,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게 되면은요, 사월 팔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. 제가 사월 팔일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시초가 일 차 매수, 이 차 사천육백십 원 매수 걸어 놓으라고 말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시공테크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시게 되면은요, 어, 여기 일 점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는데 사천오백팔십 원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감에 따라 이 차 매수까지 체결이 됐고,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목표가였던 육천구십 원부터 분할 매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사월 구일 제가 디젠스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얘 같은 경우는 시초가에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디젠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 점 칠 퍼센트로 시작했는데 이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이천이백이십오 원 감에 따라 이천백팔십오 원 목표가 진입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러면 아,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, 제 영상 하단 부분에 그 댓글 쓰는 곳이 있습니다. 이 댓글 쓰는 곳에다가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건데, 이 링크 반드시 핸드폰으로 눌러야 됩니다. 그래야 이런 화면이 뜨고, 이 링크 핸드폰으로 누르고 그 다음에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무료 나눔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께만, 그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최 박사님이 보시게 되면은 오늘 오전 열 시 사십사 분에 입장 요청 해주셨는데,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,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. 아까 분명 말씀드렸죠. 제 영상에 댓글 쓰는 하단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 링크를 남겨 놓을 거고, 이 링크 반드시 누르셔 가지고 어, 그러면은 이 화면이 뜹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두 글자 쓰신 다음에 전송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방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이번에 제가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자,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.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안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하게 나오고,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 바로 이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인데요. 코스피 종목이고, 저는 이거 열 배 상승 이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인데, 그래서 이 뉴스 기사를 일부분 좀 가져왔습니다. 이 종목은 미국 관세 정책 수혜주입니다. 그에 따라 이제 사업 성장세가 기대가 되는데 굉장히 큰 폭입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이 지난해 사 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 이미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, 이천이십오 년 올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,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이 중국 견제하는 관세 부과 정책, 이게 수급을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분기 영업이익 이거 증권가 예상치를 사백팔십삼 퍼센트 상회를 했고, 매출액은 시장 컨센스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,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향후 실적이 이것보다도 더 열 배 개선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증권가의 예상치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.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이 보시게 되면은 보험, 투신, 기타금융, 은행, 연기금 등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이 박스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금 주가 위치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. 삼월 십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삼 년 내내 이 구간이 삼 년 내내 매집을 했고, 이거 대시세 분출 시 저는 여기까지만 와도 얘가 다섯 배입니다. 저는 여기서 두 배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시 열 배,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는 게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. 그럼에 따라 매물대 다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이천이십오 년도 저는 이게 마지막 대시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상반기 열 배 이상 상승 예상하는 이 대상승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, 어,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어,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대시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. 이 대시세 종목 꼭 받아가셔서 너무나도 큰 수익 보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시세 종목 리포트하고 매매 전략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요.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.